와, 안녕하십니까, 물린답니다. 예, 자고 일어났더만은 어, 조금 조금 어, 조정이 났습니다. 아, 오늘도 상승하겠지라는 어, 기대감으로 아 일어났는데요. 시부랄 너무 많이 올랐던 건가? 나스닥이 영 점 영삼 개미 똥구멍만하게 조정이 나왔고요. 다우존스랑 에스앤피 오백은 올랐습니다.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간의 하락을 했죠. 네, 특별한 이유가 있겠습니까? 졸라게 올랐으니까 조금은 떨어져야죠. 그래야지 더 크게 갈 거 아닙니까? 자, 뉴욕 증시 혼조세 마감 다우 영 점 일육 상승했지만 나스닥은 영 점 영삼 개미 똥구멍만하게 조정이 조금 나왔다. 어, 그리고 저에게 후원을 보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당로 저점 달린 존버왕 렛츠 렛츠 고리. 그리고 이시다 형께서 커피 한 잔 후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총 멤버십 회원은 열 명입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점 팔육 어, 이 급등이 나왔습니다. 예, 사 퍼센트는 되지 않지만 십 년물 국채금리가 소폭 오르는 바람에 미국 증시가 조정이 조금 나왔고요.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일 점 칠칠입니다. 십 년물 국채금리가 소폭 올랐지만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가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. 예, 국제유가가 팔십 달러만 가지 않는다면 씨피아이 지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죠. 계속 떨어져라. 계속 떨어져. 저는 국제유가가 올라갈까 싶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집에서 난방도 떼지 않습니다. 보일러, 전기장만 뗍니다. 전기장판. 아파트는 도시가스인가? 차 타는 거 있잖아요. 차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달립니다. 여러분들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지 마십시오. 어, 기름 많이 먹습니다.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. 본계좌 마이너스 십일 점 칠이 칠백만 원 아직 꼴고 있고요. 하지만 본계좌 마이너스가 중요한 게 아니죠. 누적 수익률이, 어, 삼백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제 계좌는 벌써 양전이 되었고요. 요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수수료, 매수한 것과 매도한 것과 다 나오거든요. 이거는 공간을 칠 수가 없습니다. 삼솔라에 투자하고 있는 계좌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고요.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에, 어, 존부하고 있는 계좌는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세 개를 합쳐가지고 현재 총자산이 팔천팔백이십만 원으로 전설의 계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쳐맞고 천이백만 원만 남았었는데 졸라 힘들 때 존버와 매수를 처해가지고 현재 자산이 팔천팔백이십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자, 오늘 나쁘지 않았는데 조금 조정이 나왔다 생각하고 있는데, 아, 이 쓰레기 종목 테슬라 십팔 컷 잘 올라가나 싶었더만은 또 테슬라가 또 폭락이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에 저항선을 뚫고 좀 올라가줘야 하는데, 아, 여기 딱 맞고 딱 급락이 났어요. 아, 왜 테슬라만 왜 많이 떨어지는 기고 다른 종목 다니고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일단은 십일선은 약간 터치를 해줬고요. 자, 테슬라 조금 더 하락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십일선까지 내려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바로 추매로 대응하면 됩니다. 요게만 깨지면 됩니다. 여기만 딱 이백사십 달러만 깨지지 않으면 된다. 현재 알에스아이가 오십오고요. 하지만 테슬라는 알에스아이가 팔십오까지 올라가는 종목입니다. 요 삼각 수령만 좀 뚫어준다면, 뚫어준다면 충분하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바겐세일. 저는 어저께도 어, 삼슬라를 또 추매를 했습니다. 백육십세 줄 추매를 했고요. 추매를 하자마자 테슬라가 급락이 났죠. 또 인간 지표 되는 긴가? 또 많이 하락하면 또 추매로 대응하겠습니다. 지금 안 사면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스닥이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뭐 조정 따위는 필요하지 않는다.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단계고, 자, 최고점 전고점까지 현재 육 점 팔구가 남아있습니다. 신고가 가보자, 가보자. 티큐큐는 영 점 이오, 약간의 약간의 또이또이로 끝났고요. TQQQ 알에스아이가 칠십입니다. Holding! Holding. 조금이라도 익절하고 싶은 분들은 알에스아이가 칠십칠까지 가야 한다 했죠. 아니면 팔십. Holding입니다. Holding. 자, 주봉 차트에서 알에스아이가 육십구 점 팔이고요. 어, 칠십칠, 칠십팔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holding입니다. Holding. 조금 더 버텨보세요. 버텨봐! 자, SOS 역시 약간의 또이또이로 마감이 되는데요. 현재 주봉 차트로 알에스아이가 육십구 점 칠이고요. 칠십팔에서 팔십까지는 주봉 차트로 가봐야 합니다. Holding입니다. Holding. 자, 일봉에서 알에스아이가 칠십이 점 오고요. 아직까지 여유가 있죠. Holding. 분할 익절 타임이 아닙니다. 자, 불주도 조금 조정이 났는데요. 알에스아이가 칠십일 점 삼입니다. 요게 위까지 견디합니다. 알에스아이 칠십팔. 요 정도까지는 견뎌줘야 하고, 아직 holding입니다. Holding. 자, FNGU 소폭 소폭 진짜 개미똥 구멍만하게 조정이 나왔는데요. 알에스아이가 육십팔 점 팔입니다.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서 가장 알에스아이가 낮고요. 에프엔지유는 한번 올라가면 알에스아이가 팔십까지 가는 종목입니다. 자, holding입니다. Holding. 단 한 주도 매도하지 마세요. 주봉 차트로 알에스아이가 칠십인데요. 팔십 갈라면 아직 멀었습니다. 아직 멀었어. 여기서 사팔 사팔 잘못했다가 십 년 랠리 오면 코피 지갑합니다. 자, 오늘도 매도하고 싶어가지고 손이 근질근질 하신 분들, 자, 일어나서 빠따 한 대씩 쳐맞고 시작합시다. 매도 타이밍이 아니다. 개미 투자자들은 하락장에서는 졸라게 잘 버팁니다. 한 주도 안 팔고, 그리고 분할 매수도 잘하죠. 하지만 우상하는 미국 증시를 안 믿고 올라갈 때 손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매도를 취합니다. 분할 익절을 기가 막히게 하죠. 그게 매도를 하자마자 이 최고점이 아니라 시작하는 대상승장인 것을 알고 있으십시오. 올라갈 때 존버를 못 해가지고 돈을 못 땁니다. 하지만 부자들은 오히려 이 상승할 때 졸라게 존버를 잘합니다. 그래가지고 부자가 됩니다. 열받고 억울한 게 뭔가 합니까? 내가 매도를 때렸는데 대상승장이 왔어. 남들 돈 벌 때 내만 못 버는 거, 이게 최고 열받습니다. 하락할 때는 졸라게 잘 같이 버틸 수 있는데 올라갈 때 혼자 돈 못 버는 거는 이거는 만 잠이 못 자, 잠을 못 잡니다. 이거 잠을 못 자. 자, 여러분들 존버를 하십시오. 존버만이 살 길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